네, 안녕하세요. 유닛 구 어, 형용사적 수식어 적용독해 삼 번 문제 들어갑니다. 어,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네, 제목도 마찬가지로 예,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중심으로 파악을 하시고요. 전체 내용을 포괄하고 있는 그러한 것이 제목이 될 수 있습니다. 자, some of the planet's uh, most poisonous creatures are found. 자, 몇몇이죠. 몇몇. Some. 머릿속에 먼저 순서대로 떠올리셔야 됩니다. Some of the planet. 그럼 지구죠. Planet 행성인데 the planet, 지구의 가장 most poisonous, 독성이 있는 그러한 creature, 생물. 그런 것 중에 몇몇이 are found, 발견됩니다. In Australia. 그래서 Australia, 호주에서 말이죠. Now, 그래서 이제 a team of scientists there, 거기 있는 과학자의 한 팀이 has used, 사용했다. Spider venom, 이 spider, 거미 독을 사용했습니다. To make an important discovery, 중요한 발견을 하기 위해서요. 어떤 발견이냐? 아, 순서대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That could help, 도와줄 수 있는 무엇을? Improve painkiller, 어, 향상시키다 라는 뜻이죠. 어, 뭘 향상시키는 도움을 줘요? Painkiller, 즉 진통제. Pain이 고통, 통증이고요. Killer가 죽이는 거니까 painkiller, 진통제를 좀 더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위해서 이 거미의 독을 사용하는 거 연구를 했다. Spiders, of course, use venom. 물론 이 거미들은요, 이 use venom, 독을 사용하는데 왜 사용하느냐? To paralyze, 자, 마비시키다라는 뜻, paralyze, 마비시키기 위해서 their prey. Prey는 먹잇감이에요. 먹잇감. The scientists figured out. 그 과학자들은 figured out, 아, 생각해냈다. 자, 발견했다라는 뜻이죠. Figure out은 무언가를 알아내다라는 뜻이에요. 알아내다. Figure. Figure가 고민한, figure란 뜻은 어, 인물이란 뜻도 있어요. Figure, 인물이란 뜻도 있고 또 형상, 모양, 이미지 형상, 이것도 figure, 명사예요. 그리고 숫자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런데 figure out 동사로 사용될 때 무언가를 생각해서 알아낸다 라고 할 때 figure out 이라는 동사를 사용합니다.
이 과학자들이 알아냈습니다. How the venom works. How this venom works. 어떻게 이 독이 works, 작용하다, 작동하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는데요. Work도 일하다라는 뜻 외에 여기서처럼 작용하다, 작동하다, 또 work가 효과가 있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꼭 기억하시고요. 자, 어떻게 작동하냐? It blocks. 그것이, 그 독이 차단한다. Block, 차단합니다. The pathway, 길을, 길. 자, responsible for, 이 responsible for는 무엇에 책임이 있다라는 뜻인데요. 어, 형용사로서 책임이 있는이에요. 그런데 책임이 있는, 즉 그것을 담당하는 pathway를 설명, 수식해 주는 데 있어서 어, 이 responsible for 다음에 나오는 말들이 길어지죠. 이렇게 길어질 때는 명사가 나오고 이어서 그 다음에 뒤에서 수식해 주는 거죠. 우리가 형용사적 수식어를 공부했죠. The pathway, 그 길을 차단하는데 어떤 길? Responsible for, 책임 있는, 담당한다는 얘기죠. 책임 있는, 무엇에 책임이 있어요? Sending pain signal, 보내는 것에 책임을 가지고 있어요. 무엇을? 어, 고통증 신호를 to the brain, 두뇌, 머리에 에, 보내는 그러한 일을 담당하는 아, 길을 차단해 버리죠. The venom of one particular spider, 한 특별한 아, 거미의 독, 누구냐면은 the Borneo orange fringed, 오렌지 장식이 된 에, tarantula, 우리 타란툴라라는 아, 거미 잘 아시죠? 보르네오 오렌지 장식 타란툴로, 타란툴라. 이, 이 거미의 독은요, has, 가지고 있다. The right characteristics, 아주 딱 맞는, right, 올바른, 적합한 그러한 characteristics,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To be used, 사용되어지는 특성이죠. 무엇으로서? As a painkiller, 진통제로 사용되는 어떤 적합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누구에 의해서? By doctor, 의사들에 의해서. 즉 의사들이 진통제로 사용하기에 딱 맞는 아, 그러한 특성들을 가지고 있다. Most importantly, 아, 가장 중요하게도, 가장 중요하게도 어, the scientists believe, 과학자들이 믿습니다.
That painkillers, 자, 진통제죠. Made from, 과거분사가 뭐뭐 되어지는인데 길어지면 어떻게? 뒤에서 수식한다. 만들어지는 from spider venom, 어, 거미 독으로부터 만들어지는 그런 진통제는 won't be addictive. 자, addictive는 중독성이 있는 이란 뜻인데 won't be addictive, 중독성이, 중독성이 없을 것이다. addictive 하지 않을 것이다. This will make them, 이것은, 즉 중독성이 없다는 것이 어, make them, 그것들을 much safer, 그 진통제들을 더 안전하게 만들 것인데 to use, 사용하기에, 예, 사용하기에 어, 더 make them 목적어 나오고 much safer 형용사, 목적어가 형용사하게 만든다. 더 안전하게 만든다. To use, 사용하기에. 누구에게 사용하죠? 당연히 on patients, 환자들에게 사용하기에 말이죠. 자, suffering, 자, 고통을 겪다라는 뜻인데 suffer from, 뭐뭐로부터 고통을 겪다라는 뜻인데요. Suffering, 고통을 겪는, 뭐뭐 하는, 앞에 나와 있는 patient를 수식하고 있죠. 고통을 겪는 환자들 from constant pain, 지속적인 그러한 통증 때문에 통증을 겪고 있는. 그래서 어, 우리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찾는데요. 일 번 같은 경우에는 Can humans make venom? 인간이 독을 만들 수 있는가? 아, 연관성이 없죠. 어, 여기서는 <clears throat> 지속적으로 통증을, 어, 반, 통증으로 고통받는 환자들에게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진통제를 만드는데 이 거미 독을 사용할 수 있다는 이런 발견에 대한 글이잖아요. 일 번은 연관성이 없죠. 이 번 A surprising cure, 놀라운 치료 for spider bite, 거미에게 물렸을 때, 거미가 문 것에 대해서, spider bite에 대해서 연관성이 없죠. 삼 번 how to get rid of, get rid of는 제거하다라는 뜻이죠. Get rid of, 어떻게 제거할까? Harmful venom, 해로운 독을. 사 번 using poison, 독을 사용하는 것 to help people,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in pain, 고통 가운데 있는. 오 번 venom, 어, 그 독이죠, 독. 어, the most deadly substance, 가장 치명적인 물질. Substance는 물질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어, 정답이 에, 무엇인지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시고요. 어, 한번 저 아마도 정답을 찾는데 어려움은 없으실 텐데요. 어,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것, 그리고 지속적인 통증으로 고통을 받는 환자들에게 아, 이 거미의 독을 사용해서, 이 독을 사용해서 사람들에게 에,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전체적인 글의 흐름이 있죠. 이 글 쓴 사람이 이것을 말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이 궁금증, 호기심을 가지고 접근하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어, 내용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어, 사실은 이 모든 어, 학문, 모든 학습, 공부의 가장 밑바탕에는 어, 궁금증, 호기심, 뭔가를 생각하고자 하는 그러한 의도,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것이 될 수 있겠죠. 항상 어, 생각이 남는 즐거움 가운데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